수업 시간에 애들 짤 때.
점심 꿈은?
응.
그렇다면, 그러면 청년식당.
난 좋아.
청년식당 아니면 바로 김밥?
그럼 우리가 다 같이 할래?
가볼까? 가자, 밥 먹으러. 힘드신가요?
예.
지치셨나요?
예.
이거 그 짤 있지 않나?
어, 네.
지치셨나요?
김진경.
네.
어허. 브이로그 시작. 토론을 하고 왔는데.
캡처? 뭐 무슨 개인?
뭐야?
크리스마스 에디션.
우와! 이거는 콜라 크리스마스 에디션.
아니, 뭐, 콜라 이런 거 준대.
아, 이 오너먼트? 이런 거 준대?
오너먼트. 응.
우와. 아, 근데 신기하다. 진짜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
크리스마스 뭐 해? 난 혼자야.
방금 광고도 약간 네.
광고 있었어?
근데 그 공항 관련 그런 광고, 항공사 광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캡스톤.
캡스톤 디자인 중입니다.
수출도 할 수 있지 않나? 광고 수출.
저희 조는 GPS
거기 자르면 되지, 그 부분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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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반 메타버스 제작.
편집은 다 돼.
응, 응, 응.
안 되는 게 없긴 해. 그 부분 없애.
띵. 아! 맞아.
응, 응, 응.
그리고 잔물결 없애.
음.
음.
이렇게 하고 하고 1번
3이라고 해야 되는데 디귿이라고 했어.
가나다?
게이트에서 기다릴게.
가나다.
괜찮은데?
피곤TV.
응.
한번 지금 조금이라도
여기다가 선정 이유?
응. 아, 와타시.
저희는 커피 시켜서 먹을 겁니다.
딸기 요거트 스무디 시켰어요.
헐, 그거 만료됐다.
저는 버블 밀크티.
갤러리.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색깔만 봐.
이거 넣어야지. 다 지워버리잖아.
내 그만 찍어도 돼.
다 지워야 합니다.
나 음료.
저는 들어가면 내가 내 현재 위치조차도 검색을 해야 돼.
캡스톤 하다가 음료수. 짜잔.
저희.